안녕하세요. 호박골 농원의 친환경 농부입니다. 아, 저희 농장의 그 오이동인데요. 오늘은 그 줄매는 방법에 대해서 공유를 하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. 오이, 오이 집게죠. 지금 그 오이를 따고 어, 줄을, 오이 줄을 올려주는 작업을 마쳤습니다. 다 이렇게 줄을 내려주면서 또 채워졌죠. 이걸 보시면은 이제 일정한 방향으로 이렇게 채워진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. 오이꽃이 폈죠. 근데 항상 이 오이 잎이 나고 또 덩굴손이 나고 오이가 가운데, 덩굴손과 잎 가운데에 이렇게 꽃이 핍니다. 그래서 이 방향이 어, 구십 도에서 백 도 정도 이렇게 한 방향을 이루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이 집게를 넓은 각도에서 들어와서 이렇게 물리게 됩니다. 넓은 각도에서 뒤쪽에서 물려서 이렇게 채워주죠. 그러면 그 오이 집게가 오이 잎과 덩굴손에 이렇게 걸리게 됩니다. 그렇게 채워야 아, 잎도 그대로 펴지고 덩굴손도 이렇게 됩니다. 아, 작업할 때 이 덩굴손은 다 따주죠. 이렇게요. 그러면 그 오이가 편안하게 자랄 수가 있습니다. 이상은 호박골 농원의 친환경 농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힘이 됩니다.